여주시에는 지난 4일 오전까지 최고 369mm의 폭우가 쏟아졌습니다. 때문에 일부 교량을 통제하거나 주민을 대피시키고 약해진 지반으로 인한 추가 사고를 막기 위해 점검에 나섰습니다. 신승훈기자입니다.
기록적인 폭우로 인해 수위가 급격히 높아진 청미천으로 일시 통제와 주민 대피까지 이루어진 여주시 점동면 일대입니다. 농경지와 주택, 창고 등이 침수 피해를 입었고 주민 200여 명이 인근 학교로 대피했다가 복귀했습니다. 여주시 전체적으로는 모두 82.2ha의 농경지와 하천 4개소, 소하천 10개소의 피해가 발생했으며 7개 구간은 임시 폐쇄 조치가 내려지기도 했습니다. 문제는 많은 비로 지반이 약해졌다는 데 있습니다. 특히 축대가 많은 전원주택지의 경우 물빠짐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큰 사고가 발생할 수도 있는 상황. 경사지의 흙이 쓸려 내려가거나 나무가 쓰러지는 등의 전조 증상 발견이 중요합니다.
위에 큰 나무들이 넘어진다든가 여러 가지 징후가 있는데요. 그런 것이 있을 경우에 여주시청으로 빨리 알려주시고 조금이라도 이상이 있으시면 대피하시는 것이 큰 요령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주시에는 대신면에 369mm, 금사면에 313mm 등 많은 양의 비가 내린 상황. 다음 주까지 더 많은 비가 예고되고 있어 복구에도 차질을 빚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 경기 케이블 TV 신승훈입니다.